그래, 그거야. 지금으로선 그것밖에 없어.
맞아요.
하벨루님.
그렇다면 한번 해보는 수밖에. 사계여 지배하는 왕이여, 흩어진 영혼의 조각들이여, 너의 모든 힘을 여기에 모아 위대한 힘을 나에게 부여하라. 황혼보다 피의 흐름보다 더 붉은 자여, 시간의 흐름 속에 파묻힌 위대한 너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맹세한다.
납작 납작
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에게 너와 내가 힘을 합쳐 위대한 가져다 줄 것을!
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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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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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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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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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